데프트 형님 뭐 먹을까요?
네, 일단 케일 드셔.
아, 게일.
이제 동물은 이제 지하세계가 이제 보상이 너프됐거든요.
1, 2, 3은 너프인데 이제 4, 5, 6은 또 버프 아닌가요, 형님?
근데 또 이제 4는 거의 뭐 버프도 안 되고 너프도 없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살짝 너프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데프트 형님은 6stack 아니면 안 먹잖아요.
네, 저는 어차피 5stack 이상 안에 안 먹기 때문에 사실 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럼 버프네요, 형님.
그쵸, 저한테는 완전 버프지. 사람들이 지하세계 안 가니까.
봄.
실버 증강?
자, 사실 이제 맘 같아서는 전 돌리고 싶긴 하지만 이제 제 턴에서 이제 돌리면은 예, 욕을 심하게 먹을 것 같기 때문에.
네네.
아무도 욕 안 해요.
네네.
아무도 욕 안 해요, 형님.
아, 이건 좀 돌려야 될 것 같아.
저라도 돌려요.
근데 이건 진짜 개바예요, 진짜.
돌릴까요?
예, 이거 돌릴게요, 이거.
슛. 어?
그렇지.
미쳤다.
결투가 심장 드셔주시면서.
결투가로 갈까요?
네, 피오라가 또 버프 됐거든요. 자, 케일 89 이성.
미쳤다.
예, 그렇지. 케일 올려주시고. 자, 피오라 올려주시고, 엎치고. 솔라리강 나왔고. 아, 게임 끝났네요. 그냥 편하게 하시면. 자, 기반 다 마련해 드렸습니다, 저는.
와. 게임 너무 편안해졌는데요, 형님? 피오라가 요번에 또 버프가 됐죠, 형님?
그쵸, 그쵸. 피오라가 진짜 좋아요.
전방의 검사 먹고 하던데.
어? 닐라.
닐라를 미치.
닐라를 닐리리아까지.
어차피 이제 장갑이나 곡궁이 아니면 이제 그렇게 뭐 중요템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일단 피바라기 갈리오 받겠습니다, 바로.
피갈. 아빠까지 넣을까요, 그럼?
아, 넣죠, 그냥.
어우, 좋아요.
그렇지.
와, 작아서 이겼다 이거.
와. 자, 일단은 블리츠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갈리오 팔아주세요. 그 다음에 엎치고 블리츠 넣어주시고, 저 바이 사주세요. 저 1코 2개 왼쪽 거 팔고 바이 올리고. 그렇지. 요 느낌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피바라기 피오라 주고 일단 쓰겠습니다.
이 스테이지 너무 편안한데요, 역시, 형님?
아, 또 이제 물 오른 데프트. 아, 못 막스. 이제 솔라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6개월보다는 싸움꾼으로 시간을 벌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우.
오.
요.
이러자 지팡이 드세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누가 1원짜리는.
아, 근데 이 덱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솔라리가 2개 이상 나올 때 1등 포텐이 나와야죠. 왜냐면 저희가 제 8결각이기 때문에 솔라리 2개가 너무 중요해요.
그럼 솔라리 생겼으니까 6개월 박나요?
아, 아니죠. 그래도 지금 상태에서는 일단 야수, 6개월 가죠. 야수랑 갱플 올리죠. 네. 그거 팔고 이자 보고. 그 다음에 저기 닐라한테 그냥 바로 솔라리 박아주시고.
형님 뭐 소통 왕이시네요. 의견 수렴을 너무 잘해주시는데요.
자, 요러고 이자 딱 깔끔하게 이자 딱 깔센으로.
이자 딱갈센이요?
네네. <laughs> 근데 지금 타이밍 이제 6결이면은 2라운드 한정 일단 무적의 깡패거든요.
그쵸. 와.
솔라리가 있으면.
6개월 진짜 미쳤죠.
와.
자, 깔끔하게 5연승 하면서.
3스테이지 누구죠?
접니다.
잠깐만, 3스테이지 갑자기 바뀌었네 또. 아.
아, 3스테이지 피 50 날라가겠네.
너무 대단한데 방금.
에이, 이거 5연승 가능하겠죠? 이거 너무 센데요, 지금 덱파워가.
그쵸.
일단 레벨업 쳐주시고, 람머스 넣어주고, 네. 일단 이렇게 한 턴 가도록 하겠습니다. 켈 내려주시고, 그쵸. 1등만 만나면 되거든요? 만나봐, 만나봐.
그럼요. 아, 인피 딱
아, 이거 롤 쳤어야지. 이거 롤 쳐가지고 이거 붙였어야지.
템 처리 안 하나요?
아, 이거 결투가 운영 뭐 모르네, 이거.
돈 안 쓰고 이기나요?
네, 안 붙여도 이기는 거 아는데, 이건 설마 지는 각을 봤다고?
아, 근데 이건 이기는 각이긴 했어. 뻔했어요. 그쵸?
아니, 이거,
아, 근데 이제 쳐가지고 세게 때렸어야지. 아.
아, 엎쳐서 세게 때렸어야 된다.
한 마리도 안 죽었는데요, 저희.
아니 뭐 여기 릴레이 초대석 아니라 우디르 초대석,
죽었는데.
<laughs>
우디르 초대석이야. 뭐 우디르만 지금 몇 명이야?
결투가!
어?
그렇지. 아, 미친다.
와.
봤죠? 방금, 제가 방금 뭐라고 했는지.
결투가 하니까 바로 떠는데요?
아, 그럼요. 결머스 가시죠. 그렇죠. 갱플랭크 대신에 넣을 만한 게, 네, 야수 하나, 아, 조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조이?
조이 그냥 넣죠. 네, 조이 솔라리 받으면서 넣고, 그 다음 피해량 증가시켜서, 네, 빨리 잡는 그런 그림으로 갑시다.
아, 그러면은 조결 근본인데.
아니면 이거 세트 넣어가지고 어머대로 도발 끌어준다? 결투가 안정적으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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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솔직히 이제 엎치고 이제 베인 하나 차고 팔결 안 하는 거 이거 좀 서운하지 않나요?
그러려니 합니다 그냥. 더 이상 말해야
아니 뭐 고려님 뭐 훈수두러 나오셨나요?
아, 진짜 이거는 엎쳐가지고 제드 하나 찾고 딱 조이 결투 가면 그냥 3라운드 국밥인데 이걸 모른다고.
<laughs> 아니 근데 인피 턴에는 왜 자꾸 세 명이서 같이 참여하는 거죠?
아, 제일 못하기 때문에.
아,
국대는 훈수가 좀 필요하거든요.
인피가 막내인가요? 이제 막내 동생 뭐 챙겨주는 건가요, 형들이?
그쵸, 그쵸.
네, 곡궁 먹죠?
네, 콕콕 먹었고요.
그렇지. 자, 일단 결투가 핵심은 라위가 있어야 돼요. 지금 딱 알았죠? 1등 하려면 아펠리오스 들어가면 됩니다. 레벨업하고, 람머스 하나 사고, 결투가 하나만 찾아볼까요? 하나만. 람머스도 페어니까 하나만. 둘. 둘.
쟤들
제드. 그렇지. 그러면, 그쵸. 네네, 팔결합시다. 해커 안 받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팔았구나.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죠. 네. 루난 박죠? 제드?
라위가 핵심이라더니.
루난.
아니 방금 라위, 아!
와비 와비 필수라고 하더니
아,
아니
아니 라위,
저희 또 연승 이어가야죠.
1초 만에 이거 뭐.
아니 이거 뭐 우디르가 여기 있었는데요.
아, 이기면 되는 건데요.
와, 이거 루난 안 줘도 이거 그냥 이기는 건데.
아, 루난 박아서 이겼다.
와.
아니, 졌는데요, 이거는. 아, 여기 몇 동특이야? 7동특, 여기 명성 몇이죠?
얼마 안 돼.
오, 28.
와, 동글 특공대 미쳤고.
뭐 고엽진님 얼마 한데 이거 뭐 어떻게 아는 건가요?
그렇지. 제드 루난 박아서 이겼죠. 그렇지.
어? 아 이거 뭐야 체력바 보고
제드 루난 박아서 탁결투가.
아, 체력만 봐도 얼마. 어, 잠깐.
아,
네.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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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이거 롤 안 쳐가지고, 아.
그건 뭐요?
아니 뭐 범준다. 아.
아까 뭐 피백 우승 하니 마니 뭐
아니, 잠깐만요.
<laughs>
더니만 그냥 또.
잠깐만요. 아니, 잠깐, 고려님. 제가 만약 피백으로 들었으면 피백 우승 가능했나요?
아니 그럼요. 이게 8결쯤 되면은 그 헤카림 날아가는 시간 딜로스 아닌가요?
그니까 아,
그 사이에 그 제드 평타 5대 때릴 텐데.
그러니까, 이거.
초반이라 아, 결투가 개잘 뜨는데.
야. 아, 이거 라위였는데.
그렇지, 라위가 바로 나왔죠.
아.
자, 넘겨드리겠습니다.
자, 밤끝 제드 바로 박아주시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진지하게요. 저 피오라 피바라기를 제드한테 갈아버릴까도 생각이 들거든요. 네, 하고 쪼이를요 빼시고 레넥톤 올려주시고 제드도 그냥 받을게요. 솔라리. 네, 솔라리 받아요. 솔라리, 솔라리 받아요. 네네, 그렇죠.
와, 레이저단 받으니까 딜 좀 삼삼한데요? 와. 와, 자크 이성도 썰어버리는 레이저단 제드.
자, 미쳤죠. 피바라기 우리가 어차피 소모를 했으니까 저희 필요 없고.
와, 와.
와, 잠깐만, 이거 못 참아.
445. 아, 이거 반짝반짝.
진짜 반짝반짝 바로 먹어. 예, 반짝반짝.
결투? 결투 우르곳?
아, 결국, 아, 근데 결국이 조금 효율은 떨어지긴 하는데 그냥 여기서 up 한번 시원하게 갈겨주시고.
근데 겁나 세긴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롤 살짝만, 두 번만, 한 번. 그렇지. 닐라 이성 한 번만 더.
와.
싹. 자, 베르베스까지. 베르베스, 결베스. 결투가 상징 바로 옮겨주시면서.
와, 이건 뭐 너무 깔끔한데요, 게임이.
넷.
아, 근데 여기 누구?
에코 뭐하러 난리나요. 그 시간에 빨리 때려서 그냥 앞라인 뚫으면 되는데.
와, 역시 반짝반짝 템 뽑아오면서.
자, 3원까지 딱 먹어주시고.
징크스 삼성 이기나요? 와, 도륙, 도륙, 도륙.
징크스 삼성 그냥 이기죠. 도륙.
이기나요?
그럼요. 싹싹싹.
도륙, 도륙, 도륙.
제드 피해. 지금 손 안 보입니다잉.
보이는데요?
안 보여요. 자, 세주 아니. 자, 세주 아니로 갈아주세요.
이렇게 할까요? 데미지 개세지긴 하고는.
결곳을 받게 되면 나중에 결펠리오스한테 갈아주지 못해요, 상징을. 그러니까 세주한테 결투가 상징 일단 박아줍시다.
아. 멧돼지 공속 좀 볼게요. 철퇴.
그쵸.
개느린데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8결투가 싸게여가지고.
<laughs> 네네. 와, 근데 이거.
자, 싹.
와,
반짝반짝,
와.
따가리 이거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이, 그렇지.
와.
뚫어버린다?
바로 60원 이자 받아주시고.
와, 이거지, 이거지. 오코증강 떴을 때는, 어?
와, 반짝반짝.
자, 에피.
잠깐만.
잠깐만. 오고 이거.
완전,
오.
보자, 보자.
아, 완전한 타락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그렇지.
장갑.
도장?
아, 선발, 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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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
잠깐, 인천피스님 말이 없어지셨다는데요?
자, 이 조개를 먹은 이유. 네?
아, 뭐야. 아, 근데 이거 마이크 끄고 겁나 말하고 있었네.
<laughs>
아니, 잠깐만요.
<laughs> 자, 요거는 결데카이죠.
어떻게 할까요, 이제? 네.
<laughs>
<laughs>
와, 결데카이저 이거 야무지겠는데요?
그쵸, 서풍으로 빼는 걸로 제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와, 모데카이저 빵. 아, 이거 결투가 개 좋은데요? 반짝반짝. 와, 돈 뜯어오고잉.
돈 들고 오고 데스 데스 피관리 미쳤고.
많이 잡았고요.
아, 까비.
돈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니, 이게 제가 결투가를 해보니까 또 요즘 다른 애들 덱들이 너프를 먹으면서 결투가가 또 다시 엄청 좋아졌더라고요.
와. 네네. 와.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8결쯤 되면 제드를 굳이 해커로 날리는 시간이 아깝다. 자, 일단은 바로 저 모루 까주시고 풍 하나 뺍시다.
네네.
자, 라위는 우르곳이 먹어올 거고요.
네네.
자, 서풍을 그렇죠. 일단 저 닐라르한테 바로 박아주시고. 네네, 거기다 박으세요.
아니, 이거 턴 넘어간 거 아닌가요?
이거
맞다.
그러네요.
이 서풍을 박았다고? 아!
아, 그럼 뭘 박는데요?
아, 잘했다고요.
아니, 이거?
아, 예, 예.
아주
아, 잘했다고 하네요,
<laughs>
잘하셨고요.
다행히도.
네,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갑시다. 지금부터 이제 좀 맞으면서 돈을 모으고 템을 이쁘게 설계해가지고 1등각을 봐야 되거든요.
어? 아, 갑자기 쎄.
아, 괜찮아요, 동글. 지금 맞는 건 당연한 겁니다. 네.
네네.
아니면 이번 판 그 제드 삼성 1등 해가지고 동글님의 한을 풀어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저 제드 삼성.
아, 근데 그 고래님 혹시 동글님하고 제드하고 무슨 뭐 관계가 있나요?
네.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몰라서 묻는 건가요?
아, 그럼요.
와.
아, 제대로 걸렸네요.
아, 이거 동글님 경기 이거 모니터링 안 하나?
아니, 저 잘 몰라가지고.
자, 이따가 저기 이제 모데카이저 대신 피들스틱 넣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엎치고 이제 결펠리오스까지 그렇게 딱 해서 덱 마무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자, 밤끝.
밤끝이요?
네.
이게 치감이 없는데.
아, 치감은 필요 없어요.
아까
피들이랑 그것만 찾으면 되죠.
네네네. 자, 이제 피들이랑 아펠. 그렇지, 아펠 바로 갈아주시고.
그렇지, 바로.
몇 번으로 할까요?
자, 맹공으로 가겠습니다. 아, 황혼파로 가겠습니다. 황혼파. 자, 일단 쭉 쳐서 우르곳이랑 다 붙일게요.
제드.
제드랑, 예. 아, 예, 좀 안 쓸. 일단은 밤끝이랑 그거 다 아펠리오스 주겠습니다. 자, 안 쓰는 거 다 싹 다 정리해 주시고.
밤끝으로 한번 버티면서, 와, 피들도장 이거 피부 야무진데요?
그쵸. 아직 저희는 필드가 지금 다 일성이라는 점.
아!
아, 괜찮아요.
아, 맞죠. 다음 턴에 다 찍을까요, 형님?
네, 이번에 다 찍죠. 돈 안 남겨주겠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네네.
자, 그렇지. 날씨 뭔가요?
만화 채워주는 겁니다.
아, 오케이.
앞에.
와.
네, 그렇지.
그렇지.
자, 제드까지만 가자. 누가 자이? 아, 우르고 좋고. 그렇지. 반짝반짝. 아, 근데 제드 이거 다 죽었나요?
제드 이성이 안 찍히긴 하네.
아펠리오스 2성. 또 이제 밤끝을 준 이유가 있거든요.
아. 와, 아펠리오스 손가락 안 보여요?
왜냐? 그쵸.
아, 근데
밤끝 아펠은 안정적으로 이제 딜만 해주면 돼요.
와. 와, 근데 우르곳이 또 딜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연장전은 죽이죠.
어, 와.
그렇지, 뭐야.
나왔다.
와.
그렇지.
와, 미친.
징총 먹으세요, 징총.
징총 갈게요. 와, 에이스가 돼버리는데.
네, 징총 아펠리오스 바로 박아주시고.
와, 징펠리오스까지.
와, 이거 체력 이거 화면 봤으면 되겠는데요, 그냥?
네.
굴려서 제드 이성부터 찍어봅시다. 제드 이성 찍고, 그죠? 제드.
아, 인피님 안 나오는데요.
우르고 쌍르곳?
우르고 팔고 돌. 우르고 팔고 돌.
아!
아니, 쌍르곳을 안 쓴다고?
우르고 팔고 돌.
와, 느낌 진짜.
여기까지.
아!
그렇지. 피들 들어가 있는 거 도장 팔고 붙이죠, 이거.
아!
네, 도장 팔고 붙이고 블리츠 손 있는지, 이거 우르고 주고요. 블리츠 손 있는지 확인하고, 네. 피해 주셔야 됩니다. 앞에 안 끌리게. 네, 오른편 나왔으니까 상대가 블리츠 손을 가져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치해서, 네, 피해 주셔야 됩니다.
어. 어.
아, 일단 우르고 두 마리 안 쓴 거에서 일단 낭만패 당했네요. 네.
인피님, 아, 이거.
이겼는데요. 바꾸신대요. 그죠? 어차피 저희가 징총이기 때문에 돈은 계속 벌어오죠.
좋은데요?
자, 방금 누가 먹었죠?
자, 5코스트 다 사줄게요. 5코스트. 네. 어? 오케이. 모데카이저 일단 사주시고, 돌.
피들듯이.
네.
진짜.
이렇게 하고, 아펠 두 마리 팔고 돌려보죠. 돌. 일단 저희가 결투가 8결까지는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일단 용발 놓고 배치 한번 보죠. 서풍 있습니다.
모대 용발.
네. 여기는 뭐 가볍게 이길 수 있죠. 이거 베인하고 그 케일 내리면서 저희가 5코스트 뭐 피들스틱이나 붙는 대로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오. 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해커를 안 쓰고 있는데 미스포춘을 잡으려면 그냥 그 해커를 쓰고 그 다음에 결투가 내려도 될 것 같거든요.
네네. 오.
보다 복원 가죠. 복원, 복원, 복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복원 먹었고요. 복원 모데카이저 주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번 턴에는 뭐 8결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턴에는. 자, 일단은 잔나가 많은데 저희가 우르곳하고 모데카이저가 굉장히 마라톤이 많기 때문에 써도 될 것 같거든요. 서풍 피하셔야 됩니다. 그치?
우르고 뛰었네요. 어차피 궁도 못 쓰던데.
네, 저희도 뛰었죠?
모데카이저 궁극기.
오케이.
복원 먹어왔는디, 나.
아, 그래도 우르곳이?
별로 안 센데요?
그렇지. 돈 뜯어와주면서.
그렇지, 보내주고. 아, 근데 1등이 너무 세긴 해요.
네, 괜찮습니다.
여기 살까요?
자, 잔나하고 조이 사주면서. 네, 돌. 돌. 잔나, 아, 이거 결투가 두 마리 내리고 잔나 조이로 이렇게 해커 한번 써보죠. 네네. 자, 앞라인 저 모데카이저하고 우르고 같이 받을 수 있게. 모데카이저도 네, 받아주셔야 됩니다.
아, 근데 해커로 날아가는 시간 3초.
네. 잡았지? 미포 잡았죠, 이러면?
아, 8결했어.
어?
아!
아, 이거 잔나 이성만 붙으면 이기겠다. 그렇지.
8결이.
마무리를 또 이제 저희 또 고려님께.
네, 고엽진님 계시죠?
아, 네네. 일단 그 피오라 1렬로 올려주시고 솔라리 받아주시고 피오라 저거 예 우천 받지 마시고
네. 네네.
아, 이거 아직 제 턴인데, 제 턴이에요, 제 턴, 제 턴.
잔나
계시냐고만 물어본 거예요, 고엽진님.
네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그 고엽진님 준비해주세요.
제 턴입니다.
어떻게 바꿀지.
잔나 안 사나요?
자, 어떻게 할까요?
정손 막아주시고 정손 모데카이저 주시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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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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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나 이성까지 붙여주시고 자, 일단은 요렇게.
네네. 이대로 가요, 덱구성? 돌 해서 뭐요?
자, 이걸로 그 미포, 센 미포를 저격해야 돼요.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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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코 제드.
아, 모르겠다. 아.
와, 미치, 에라 모르겠다, 매치.
<laughs>
하지만 이러면 아펠이 궁을 안 맞아요. 진짜 미포한테.
쿵.
그렇지.
자, 바로 보물상자 집어주시고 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뚝배기!
그렇지.
아펠, 아펠!
형! 톡톡.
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와, 밤끝 누가 먹었노? 와, 잘하긴 하네.
와, 밤끝 지렸고.
모데카이저 집어주시고. 자, 모데 삼성. 돌.
미포 견제해야 되지 않나?
네, 미프 견제해야 돼요. 사오면. 돌.
<laughs>
자, 제드 배치만 봅시다.
에라 모르겠다.
노룩 배치.
글릿!
와, 노룩 미치고.
자, 지팡이 바로 야수한테 한 마리 넣어주시고.
디야.
네, 그쵸. 지야.
와, 데미지 미쳤고.
그렇지.
와, 지.
빌딩샷 도라트.
와, 빌딩샷 돌았고.
아, 이거 복원이었는데.
오건야수?
뭐야?
오스오까지.
돈.
어, 벨트?
잠깐 망파자.
자, 방파?
아, 용발모대 누가 막았어 이거. 아, 미치겠네 그냥.
돌?
용모.
잠깐만요. 돌, 돌, 르르고, 자, 베인 팔고 돌,
바로?
돌, 르르고 돌, 자, 케일 팔고 돌, 자, 피들스틱 못 빼고 놓노 이거.
아씨. 이거?
잠깐만, 못 빼고 놓노 이거. 제대로 배치. 자, 모렐 야스오 박아주시고 그냥 모스오.
아, 한 마리 묻혔는데요?
와, 모스보 미치고.
됐다. 잔나공 지렸고.
<laughs>
제드가 있긴 하거든요?
제드?
아, 피들스틱?
제드 피바락이죠.
동피?
안 죽습니다.
됐다, 이거.
아, 잠깐만.
됐다. 자, 잠그지 말고 피들 바로 사주시고.
와.
안되네. 예. 잠가주시고.
<laughs>
자, 황소부대 지로 미포 공짜해야 돼. 잠깐만. 자, 뗐고 잠깐만요. 황소부대 먹읍시다.
아씨.
네.
자, 자, 피들스틱 붙여주시고 돌. 아, 잠깐만.
도장 나왔다.
잠깐만요. 오, 이거 어떻게 하냐? 피오라 대신에 피들.
어?
야스오 대신에 우르고 빨리 빨리. 그렇지. 황소부대 모렐이랑 황소부대 다 둘 다 주세요. 두 번째로 우르고 같아. 그렇지 그렇지. 노랗지.
아, 결국엔 4결로 내렸네요.
그쵸. 그냥 배치 또라이급. 오코 이성이 지금 몇 개고.
몇 개고, 와.
와,
와, 미쳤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미포 한 마리 남았는데요?
와, 나이스.
와, 한 마리 남았다고요? 우르고 끝났잖아 그냥.
와, 고엽지.
이거지.
와, 이게 고엽지. 와.